안녕하세요. 사건 x파일 참맛입니다. 오늘은 현재 재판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직 이 사건을 둘러싼 몇몇 쟁점들에 대해 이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건은 한 남자의 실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일 충청남도 서천의 작은 마을에서 한 남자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오십 대 이모 씨가 전날인 일월 십구일 차를 몰고 나간 뒤 돌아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가끔 친구들을 만나면 외박할 때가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도 있었지만 마침 이십 일은 이 씨가 아끼던 손녀의 돌잔치 날이었습니다. 돌잔치 행사가 끝나고 하루가 더 지나도 이 씨가 나타나지 않자 가족들은 모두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아들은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아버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다 마을 이장으로부터 이상한 이야기를 하나 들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핏자국을 봤는데 고라니가 죽은 건 줄 알았다만 혹시나 해서 말이지. 아들은 불길한 예감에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마을 입구와 주변 도로변을 확인합니다. 사람의 피라고 단정할 수는 없었지만 핏자국이 여러 군데 있었고 그 크기로 봐서는 출혈이 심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핏자국을 따라 마을 입구 주변을 수색합니다. 그 결과 농수로에서 피가 묻은 물티슈를 여러 장 발견했고 피가 잔뜩 묻은 채 두 쪽으로 갈라진 야구 방망이도 발견합니다. 또한 마을 입구에 있는 농로에서 신발 한 켤레를 발견합니다. 가족들은 이 씨의 신발이 맞다고 말했습니다. 정황상 이 씨에게 무슨 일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 결국 경찰은 단순 실종보다는 강력사건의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씨의 마지막 행적부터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경찰은 일월 십구일 저녁 이 씨가 술자리에 있었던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 씨와 마지막으로 술자리를 같이 한 친구 A씨를 대상으로 이 씨의 행적을 쫓았습니다. A씨의 진술에 따르면 일월 십구일 저녁 이 씨와 자신을 포함해 총 네 명이서 군산에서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는 술자리가 끝난 후 대리기사를 불러 이 씨의 차를 함께 타고 서천으로 왔고 금강 하굿둑에 있는 주차장에서 헤어진 뒤 자신의 차를 타고 집에 돌아갔다고 진술했습니다. A씨는 이 씨도 바로 자기 집으로 간다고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그의 진술을 토대로 씨씨티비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진술대로 일월 이십일 오전 영 시 삼십오 분쯤 금강 하굿둑 인근을 지나는 이 씨의 흰색 에스유브이 차량이 포착됐습니다. 차 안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각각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 씨와 대리운전 기사의 공산이 컸습니다. 뒷자리에 A씨가 타고 있었는지는 확인이 불가능했습니다. 또한 마을 입구 쪽을 비추는 씨씨티비가 없어 주차장에서 헤어진 후 이 씨가 마을로 향했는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핏자국과 여러 증거들이 마을 입구에 있던 터라 A씨와 헤어진 후 마을 입구로 향하다 무슨 일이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인 오전 두 시경 이씨의 차량이 다시 씨씨티비 화면에 나타납니다. 차량이 향한 방향은 군산 쪽이었습니다. 마을 쪽으로 향했어야 할 차량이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 이상했습니다. 씨씨티비 화면이 흐려 확실히 식별은 불가능했지만 차 안에는 운전자 한 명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연 이 운전자는 누구일까요? 이 운전자에 대한 수사와는 별개로 씨씨티비상 특이한 모습이 추가로 포착됩니다. 이 씨의 차량을 계속 뒤따르는 회색 에스유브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경찰은 곧장 이 차량의 차적 조회를 했고 차주는 군산에 사는 삼십 대 남성으로 드러납니다. 경찰은 차주에게 십구일 밤부터 이십일 새벽 사이의 행적을 물었고 그는 자신의 장모가 그 무렵 차를 빌려갔었다고 진술합니다. 경찰은 바로 장모 두모 씨를 찾아 당시의 행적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두 씨는 그날 밤 남편과 싸운 뒤 바람을 쐬고 싶어서 사이차를 빌려 혼자 서천 곳곳을 돌아다니다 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진술과는 맞지 않는 정황이 씨씨티비 분석에서 드러납니다. 십구일 밤 이 씨가 술자리를 가졌던 군산의 식당 근처 씨씨티비 화면에 두 씨가 운전한 회색 에스유브이 차량이 찍힌 것입니다. 게다가 이 차량 뒷문으로 한 남성이 타고 내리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혼자서 서천 부근을 돌아다녔다는 두 씨의 말과는 달리 다른 남성과 함께 군산에서 목격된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 씨가 차를 타고 식당을 떠나자 이 남성은 곧바로 두 씨의 차량에 올라 뒤를 쫓아갑니다. 이 남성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 무렵 이 씨의 흰색 에스유브이 차량이 군산의 간척지에서 불에 탄 채 발견됩니다. 불에 완전 전소됐지만 다행히도 번호판 식별이 가능해 이 씨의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핏자국, 야구방망이, 불에 탄 차량, 그리고 미행. 모든 퍼즐 조각은 한 가지 결론을 가리켰습니다. 경찰은 두 씨와 함께 이 씨의 차량을 쫓은 남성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경찰은 두 씨의 통화 내역 중 이십일 오전 한 시 이후 짧은 간격으로 수차례 통화한 기록을 확인합니다. 바로 두 씨의 남편 김모 씨였습니다. 경찰은 일월 이십삼일 김 씨의 집을 압수수색하고 김 씨 부부를 검거합니다. 검거된 김 씨는 의외로 자신의 범행을 순순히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왜 죽였냐는 질문에는 이 씨가 자신을 독살하려고 했다는 이상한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이상한 말을 반복해대는 탓에 이해가 가지 않던 경찰은 이들 사이의 관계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김 씨가 평소 이 씨와 친하게 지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댄스 학원에서 처음 만난 이후 자주 만나 술도 마시며 매우 가깝게 지내던 친구 사이였던 그들의 사이는 갑자기 왜 파국으로 치달았던 것일까요?
김 씨의 집에서 압수한 그의 일기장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씨가 김 씨에게 술을 자주 권했는데 그 술에 병원에서 검출할 수 없는 특별한 독이 들어있었다고 적었으며 독 때문에 건강이 악화되고 말라 죽어간다는 내용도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구일에는 더 이상 참지 못할 것 같다. 내가 악마가 되어야겠다는 글을 남겨놓았습니다. 정상적인 진술 조사가 어렵게 되자 경찰은 여러 명의 범죄심리 분석관에게 김 씨와 면담을 하도록 했고 그 결과 피해형 망상장애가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피해형 망상장애는 누군가 자신을 늘 해칠 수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증상으로 이러한 증상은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원인을 없애려는 쪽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피해 망상적인 증상과는 별개로 김 씨는 이 씨가 자신에게 모욕적인 말을 해 참을 수 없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 씨가 어느 날 자신에게 노린내가 풍긴다는 말을 했고 이에 격분해 이 씨를 죽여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두 씨에게서 이를 보충할 진술을 받아냅니다. 김 씨가 언젠가부터 이 씨를 죽여야 된다고 반복적으로 말했다는 것입니다. 김 씨의 진술이 오락가락해 이 범행을 피해 망상에 의해 저지른 살인으로 봐야 할지 모욕적인 말로 사이가 틀어져 생긴 살인으로 봐야 할지 의견이 분분했지만 경찰은 이 씨의 모욕적인 말에 기분이 상한 김 씨가 이 씨를 살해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후 경찰은 김 씨가 진술한 군산 새만금의 간척지 한 곳을 파냈고 그곳에는 이 씨의 사체가 있었습니다. 이 씨의 머리와 얼굴에 이십여 곳 정도 찢어진 상처가 있었고 두개골이 함몰되어 있었으며 어깨와 왼쪽 팔도 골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인은 둔기에 의한 다발성 손상, 과다출혈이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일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경 두 씨에게 전화해 군산의 식당으로 오라고 지시했고 김 씨가 이후 합류해 함께 이 씨를 미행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영 시가 넘은 시간 이 씨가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 서천으로 향했고 김 씨와 두 씨는 이를 쫓아갑니다. 금강 하굿둑 주차장에서 대리운전 기사를 보낸 이 씨가 혼자 집으로 차를 몰고 가자 조용히 뒤따라가다 오전 한 시쯤 마을 입구에 다다르자 이 씨의 차량을 추월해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찰의 추정과 김 씨의 주장이 다릅니다. 경찰은 김 씨가 품 안에 야구방망이와 빠루를 감추고 이 씨에게 다가가 폭행해 숨지게 했다고 추정하는 한편 김 씨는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간 것은 맞지만 빠루는 자신이 준비한 것이 아니라 야구방망이에 맞은 이 씨가 자신의 차량에서 빠루를 가져와 반격을 했고 몸싸움 과정에서 땅에 떨어진 빠루를 주워 이 씨를 때렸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범행에 사용한 빠루가 발견되지 않아 어느 쪽 주장이 맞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두 씨는 당시 차량에서 내리지 않아 남편이 살인을 한 것 자체를 몰랐다고 진술합니다. 김 씨는 이 씨를 살해한 후 살인 범행을 은폐하려고 사망한 이 씨를 이 씨의 차량 트렁크에 실어 군산의 새만금 공사장에 암매장하고 이 씨의 차량에 불을 질렀습니다. 두 씨는 남편이 이 씨의 차량을 운전하는 것을 뒤따라갔다가 마지막에 남편을 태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두 씨는 시신 유기 과정에 자신이 가담한 것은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 범행에 대해 경찰은 김 씨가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씨를 죽이겠다고 마음먹고 미행에 나선 것이며 사전에 야구방망이와 빠루 등 범행 도구를 미리 준비했다고 추정했습니다. 따라서 살인 혐의와 사체유기 혐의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두 씨에 대해서도 본인은 차에서 내리지 않아 남편이 살인한 줄 몰랐다고 하지만 처음부터 김 씨가 이 씨를 살인할 의도를 알고 미행을 도왔으며 나중에 살인 사실을 알고도 남편이 운전한 이 씨의 차량을 뒤따라가 남편을 태우고 온 점 등으로 볼 때 시신유기에 어느 정도 가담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두 씨에게 살인방조와 사체유기 방조 혐의를 적용합니다. 검찰 역시 김 씨의 계획적인 범행임을 강조하여 김 씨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 심 재판부는 김 씨의 살인 혐의는 인정했지만 야구 방망이 외에 빠루를 준비해 범행을 저질렀다는 점이 충분히 증명되지 않았다며 검찰의 구형보다는 낮은 징역 이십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의 망상 증상을 이유로 심신미약을 주장했지만 법원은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미약하다고 보기 어렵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두 씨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범행에 가담했다고 볼 수 없다며 사체 유기 방조 혐의만 적용해 징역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합니다. 이 심에서도 마찬가지로 살인방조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했고 일 심과 똑같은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합니다. 현재 김 씨에 대해서는 항소심이 진행 중이고 두 씨에 대해서는 항소심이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이번 사건의 가장 큰 쟁점인 살인의 계획성 여부에 대해선 아직 남은 재판을 지켜봐야겠지만 지금까지는 살인의 계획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부의 판단의 중심엔 빠루가 있습니다. 빠루가 김씨가 미리 준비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씨의 것이라면 김씨의 범행 자체는 계획적이었을지 몰라도 살인은 우발적이었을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즉 야구방망이로 폭행이나 협박을 할 목적이었다가 상대가 빠루로 저항하자 우발적으로 살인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큰 쟁점은 김씨가 이 씨를 살해한 이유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단순히 범행 동기의 문제가 아니라 김씨의 심신미약에 대한 인정 여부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씨가 이씨의 차를 막아선 후 차에서 내려 이씨에게 다가간 뒤 두 사람 사이에 오고 간 말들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말의 내용에 대해서는 많은 주장과 추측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망상장애로 자신을 죽이려 했다고 생각한 이씨에게 왜 나한테 약을 먹여? 얼른 해독제 내놔. 해독제가 뭔지 빨리 말하라고 와 같은 식으로 말을 하며 폭행한 것이라 주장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피해망상으로 저지른 범행으로 판단할 수 있고 심신미약이 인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한편 다른 한쪽에서는 모욕적인 말에 대한 사과를 요구했다고 주장합니다. 최근 자신에게 모욕적으로 대한 것에 대해 진실로 사과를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실랑이 끝에 살해했다는 것입니다. 대체 그날 김씨가 이씨에게 한 마지막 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정말 두씨는 살인을 목격하지 못한 것이 맞을까요? 어쩌면 그녀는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는 유일한 인물일 수 있습니다. 두씨가 차량으로 이씨의 차량을 막아선 뒤 범행이 벌어졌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녀의 말대로 살인을 목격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살인은 이씨의 차량 쪽, 즉 그녀의 뒤쪽에서 벌어졌을 테니까 말이죠. 그런데 적어도 그녀는 고성이 오가고 다툼이 벌어지는 것은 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잡아떼고 있으며 항소심까지도 살인 방조 혐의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대체 그녀가 알고 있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렇듯 아직까지도 몇 가지 쟁점에 대해 여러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 사건입니다. 남은 재판 과정에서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만약 국민참여재판의 배심원이라면 어떤 판결을 내리시겠습니까? 이상 사건 x파일 참맛이었습니다.